어, 되게 편안한 자리에서 할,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는 못했지만 <laughs> 근데 제가 환경에 관심을 가진 이후로 환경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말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참 말이 막 없는 사람인데 <laughs> 그래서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나눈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네요. 다 실현이 될 수 있는 그날이 오면 참 좋겠어요.
어떤 자리일지 궁금했었는데요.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가지고 같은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인터뷰를 하고 이제 그 인터뷰 하셨던 분들이 같이 모이는 자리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뭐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 지역에서 같이 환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 어떤 분들일까 궁금하기도 했고, 이야기를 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는 어, 각자 정말 그 어떤 연대의 힘을 좀 조금씩 느끼고 있다라는 게 느껴져가지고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연대라는 게 굉장히 좀 추상적인 거잖아요. 그런데 그거를 뭔가 마음속에서 느낀다는 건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은데, 그걸 일상생활에서 어, 느끼신다는 부분이 느껴져서 저도 좋고, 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방송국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거를 좀 더 공고히 하는데 더 노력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뭐 지역 방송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늘 뭐 시민분들께, 환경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도 그렇게 해서 그런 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지금 울산에 어, 여러 개의 씨앗들이 막 피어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. 그 씨앗이 지금 다들 움트고 있는 것 같아서 환경에 이렇게 관심 있고 실천해 주시는 되게 존경스러운 분들과 한 자리에서 대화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